예, 안녕하십니까. 유진산업개발입니다. 저희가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공사 진행 중인 인천경제자유구역 송도국제도시 내 비오염 저감시설 공사 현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공사 현장의 명칭 자체는 인천경제자유구역 송도국제도시고 위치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칠 번지 일 원입니다. 대우건설 현장 부지이고 이곳에 어, 비오염 저감시설 박스 공사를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는 디엘건설 평택 화양지구 내 비오염 저감시설 이 개소를 진행을 했습니다. 현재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일월 달부터 시작을 했는데 현재 모습은 십이월 이십 날쯤 돼서 지금 내부 거푸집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벽체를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날 이제 박스 상단 상부에 이제 그 레미콘 타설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작업 자체가 이제 상부 상판 작업에 이제 레미콘을 타설하고 나면은 모든 작업이 이제 종료가 되겠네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남아있는 작업 자체는 양생 기간 동안에 이제 내부에서 이제 고체 연료로 인해서 한 삼, 사일 동안 이제 양생을 더 시켜주고, 그리고 나서 한 십사 일 정도 지나고 나서 이제 거푸집 발아시를 하게 되고 주변 정리를 하게 되고, 모두 장-, 정리가 끝나고 나서는 이제 프라이머를 통해서 이제 외부 방수 작업까지, 이렇게 보면 앞으로 한 이 주 정도 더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